오늘은 자연산 회를 준다는 한식 뷔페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7번 국도 라인에 위치한 칠보산 휴게소입니다. 오션뷰가 펼쳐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동해안 최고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가격은 성인은 12,000원이었습니다. 메뉴는 매일매일 바뀌고 새로 하신다는 살찌는 풀들과 다이어트 식품인 고기들, 그리고 메인 메뉴인 회무침입니다. 그때그때 회 종류는 다르다고 하시네요. 그 외에도 메인 반찬들이 있어요. 밥을 먹으면서 고개만 돌리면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어요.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 살 안 찌는 음식 위주로 담았고요. 오늘의 메인인 회무침입니다. 오늘은 자연산 가자미 새꽃이네요. 사실 제가 입이 짧아 잘 못 먹어서 걱정이었는데요. 역시나 한 숟가락만 먹으니 배가 부르더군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음식을 남겨버렸지 뭐예요. 아쉬운 마음에 후식을 즐기고 다음 목적지로 출발했어요.